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캐릭터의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우의 AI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 쿵푸맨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죠? 시작하자마자 끝나버리는데 뭐죠? 야, 내가 알던 흑우가 아닌데, 내가 알던 흑우는 이렇게 강하지 않았어. <laughs> 야, 이거 상상을 초월한 강함인데요, 이거 너무? 자, 쿵푸맨 뭐 1분도 안, 30초도 안 돼서 퇴장해버립니다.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노진구입니다. 노진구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근데 방금 상황을 보면은 흉 최상위까지는 어느 정도 쉽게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와, 진짜 미쳤다. 흑우 진짜 미쳤다. <laughs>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저렇게 기력도 채워지고, 와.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도날드입니다. 도날드를 상대로 어떻게 할지, 아, 근데 뭐 어떻게 할지 말지고 어떻게 할지고 자시고 그냥 이거 10초 안에 다 너무 빨리 끝나버리는데 이거? 이거 바로 흉급으로 가야겠다 그냥. 두 번째 라운드. 와, 미쳤다 흑우. <laughs> 야, 흑우가 흑우가 아니요. 자, 다음 상대는 켄시로입니다. 켄시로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야, 이거 미쳤다 진짜. 자, 켄시로 시작하자마자 반피 달아버리고요. 와. 자, 번개로 순식간에 삭제당합니다. 야, 꼬리마저도, 와, 미쳤다 진짜. 자, 눈보라 써주고요 흑우. 그리고 번개로 마무리. 야, 이거 진짜 심상치 않은 녀석이 나왔는데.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미소기입니다. 미소기를 상대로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미소기가 과연 흑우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못 벗어났네요. 파괴강선으로 마무리. 애들이 그냥 다 10초 안에 끝나. 5초도 안 돼서 끝나버려요 애들이. 자, 궁근이를 사용해봤지만 안 통했고요. 와, 미쳤다. <laughs> 야, 미쳤다. 자, 다음 상대 헬벤터입니다. 헬벤터라면 어느 정도 버티지 않을까 싶은데요. 보도록 합시다. 헬벤터.
와, 미쳤다 진짜. 헬벤터마저도 그냥 저렇게 마무리 시켜버리네요. 야, 이거 최소 <laughs> 이거 광급인데 얘는? 그냥 광급이야 얘는. 개쎄, 겁나쎄, 미쳤어. <laughs> 자, 다음 상대. 자, 순식간에 광급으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다음 상대 엘크입니다. 엘크를 상대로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은 눈보라. 야, 번개, 지진, 말 그대로 천재지변을 몰고 다니는 흑우네요, 흑우. 와, 미쳤다 진짜. <laughs> 와, 자, 눈보라. 눈보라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눈보라 다시 한번 더 해주고요. 눈보라를 맞으면은 저렇게 경직이 돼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하네요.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보브네 미미미입니다. 보브네 미미미가 과연 흑우를 어떻게 대응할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대응을 못하네요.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두 번째 라운드도 뭐 똑같겠죠. 흑우가 너무 세요 지금 얘. 와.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한마 유지로 7P입니다. 팔레트 7P. 아마 유지로 선에서 조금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유지로가. 그렇죠. 유지로쯤 되니까 이제 좀 버티네요. 유지로쯤 되니까 이제 좀 버틸 수 있네. 자, 유지로 체력 회복해준 다음에 맹수의 연격. 아, 안 통했고요. 자, 번개. 흑우 번개. 다시 한번 눈보라. 와, 미쳤다. 자, 눈보라로 마무리. 미쳤다 진짜 얘. <laughs> 와, 야, 흑우의 세상에서 제일 강한 흑우다 진짜. 미쳤다 진짜. 야, 흑우 of 흑우. 야, 유지로 자, 맹세 연격 써주고요. 하지만 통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와, 미쳤다 얘. 얘 설마 특수 팔레트까지 있으면은 엄청 셀 텐데. 자, 눈보라. 자, 눈보라까지 해주고 마무리 공격 파괴강선으로 마무리. 야, 미쳤다 진짜. <laughs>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손오공 블루계왕권 버전입니다. 팔레트 8P. 자, 시작합니다. 와, 미쳤다 얘. 진짜 너무 미쳤다. <laughs> 아니, 야, 애들 다 지금까지 유지로 빼고 10초 안에서 다 죽었어. 유지로 빼고 10초 안에 그냥 다 해결해버려. 10초 흑우야, 10초 흑우. 자, 손오공 버텨냈습니다. 야, 스파킹 켜주고 공격을 하나 싶었지만 아, 안됐네요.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 무의식의 극이 징조 버전 손오공입니다. 야, 징조 50이라면 어느 정도 버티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순간이동 에너지파 쏴주고요. 50, 야, 징조 50, 어? 자, 징조 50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웬만해서 다 회피하는데 흑우의 공격을 회피를 못하네요. 흑우의 공격을 회피를 못해요. 이거는 진짜, 와, 여러분 진짜 대박 캐릭터의 등장입니다. 미쳤습니다 진짜. 두 번째 라운드. 자, 502가 꼼짝을 못합니다. 징조 50인데도, 징조인데도 꼼짝을 못해요. 와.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다크도날드입니다. 검은 녀석끼리의 대결이네요. 검정색. 다크도날드라면 버틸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싶은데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은 다크도날드가 버티고는 있습니다. 자, 근데 흑우가 지금 오히려 데미지를 받고 있거든요. 이거는 조금 경기가 좀 오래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흑우의 체력이 조금씩 조금씩 달고 있어요. 그리고 다크도날드는 데미지 아직 한 번도 안 받았고요. 아무래도 흑우가 흑우의 공격 방식이 다크도날드에게 통하지 않나 보네요. 이대로 가다가는 흑우가 질 것 같습니다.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자, 계속해서 체력 쭉쭉쭉쭉쭉 달고 있습니다. 흑우. 계속해서 공방전을 펼치고 있지만 너무 일방적인 공방전입니다. 이거는 승부라고 못해요. 이거는 승부라 볼 수 없습니다. 이거 일방적이다. 이게 너무 일방적이다, 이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체력이 달 테니까 빨래 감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KO당하고만은 흑우. 아, 이대로 가면 말이죠. 두 번째 라운드도 흑우가 질 게 뻔하니까 다음 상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는 비루스 전개 모드입니다. 팔레트 12P. 자, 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뭐 각성하는 부분, 뭐 대사 치는 부분은 빨래 감기로 스킵.
見せてやる。僕の力を。
자, 전개했습니다. 자, 과연 흑우가 비루스를 쓰러뜨릴 수 있을 것인지. 여기서 즉사기를 한번 써주는, 아, 비루스한테도 못 이겼네요. 자, 파괴옥으로 순식간에 흑우를 파괴시켜버렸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자, 여기서 파괴 한 번 더 들어가면서 끝.
와, 근데 얘 특수 팔레트가 있나? 자, 흑우의 특수 팔레트는 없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그다지 마음에 드시지 않으셨다면 싫어요를 누르시든가 아니면 그냥 지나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